오늘 시편 108편은 제목을 달아놨죠. 다윗의 찬송시 이랬습니다. 따라서 합시다. 다윗의 찬송시. 그냥 이 말씀 그대로 다윗의 찬송시다, 이 정도만 전체적인 내용을, 구조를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이 본문 108편 속에 나와 있는 교훈들을 좀 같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 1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1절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였사오니 내가 노래하며 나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리로다. 다윗이 뭐라고 기록하고 있죠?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였사오니. 다합시다. 내 마음을 정하였사오니. 다윗은 하나님 앞에 분명하게 마음을 이렇게 결정하고 또 결단하고 살았던 것 같습니다. 항상 결단하거나 그러진 않겠지만, 그래도 스스로, 여러분 스스로, 아, 나는 내 인생에 있어서 이런 마음으로 내가 살겠다, 그렇게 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다윗이 분명하게 아주 확고하게 그 마음을 정하면서 사는 게 있는데 그게 뭘까? 다윗은 하나님의 사람 아닙니까? 물론 실수도 하긴 했지만 하나님이 용납하시고, 또 큰 실수하긴 했지만 하나님 앞에 확실하게 회개하고 그리고 다시 하나님께 나왔던 사람이지요. 그의 평생을 전체적으로 살펴볼 때 참 다윗은 독특한 인물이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았던 인물이고, 하나님이 사용하셨던 인물이고, 또 그리고 선한 열매가 가득했던 그런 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내가 마음을 정했다. 어떤 걸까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내가 노래하며 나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리로다 이랬습니다. 따라서 합시다. 노래하며 찬양하리로다. 결단한 거죠. 결단. 노래하며 찬양하는 삶을 살겠다. 오늘도 아마 이 새벽에 나오실 때 마음을 정해서 나왔을 거예요. 그냥 우연히 한번 새벽기도 나가볼까? 이러고 나온 사람은 없을 겁니다. 2절에도 보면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이랬습니다. 따라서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그러니까 새벽에 난 잠이 없어. 그래가지고 새벽기도 그냥 나와. 그러는 분도 있나요? 물론 그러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새벽에 잠이 깨면은 꼭 새벽기도 나옵니까? 네, 그렇지 않죠. 다른 일도 뭐 할 수 있는 게 많이 있을 겁니다. 네, 그런데 내가 새벽에 일어나서 새벽기도 나오겠다, 이렇게 말할 때는 내가 마음을 정한 겁니다. 마음을 딱 정하고, 물론 그런 마음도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죠. 네, 그런 마음조차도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을 이제 굳게 정하고 살아나갔다. 또 그런 마음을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죠. 복음성가 중에 이런 찬송이 있습니다. 오주여 나의 마음이, 오주여 나의 마음이 주께로 정해졌으니 나는 주 찬양하리라. 이런 찬송 아시죠? 마음이 주께로 정해졌다. 그런데 찬양하기로 주께로 정했다는 거죠. 제가 또 586장을 보니까 옛날 521장인데 이런 찬송도 있습니다. 어느 민족 누구게나 결단할 때 있나니 참과 거짓 싸울 때에 어느 편에 설 건가. 이렇게 하나님의 편에 하나님과 동행해서 살아가면 4절 맨 마지막에 후렴구에 보면 우리 가는 그 앞길에 어두운 장막 덮쳐도 하나님이 함께 계셔 항상 지켜주시리. 이런 찬양도 있습니다. 결단할 때가 있는 거죠. 제가 벌써 몇 년 전인가요? 신학을 결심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신학을 결심하고 목회를 결심하고, 제가 대학교 3학년 때인데, 그리고 나서 이제 대학교 한 4학년 말쯤 돼서는 이제 취직도 어느 정도 결정이 되고 그랬을 텐데, 내가 목회하겠다고 하니까 부모님이 반대하시더라고요. 왜 그 고생하는 길을 가냐고. 그 당시에는 먹는 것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잖아요. 그때 저희 아내하고 이제 한참 이렇게 서로 사귀고 있을 때인데 장인 장모님도 반대하시더라고요. 그때만 해도 저희 목사님이 그 당시에 상당히 큰 교회였는데 개척할 때 아주 고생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 동네 그 라면 공장이 있었는데 그 공장 부스러기 얻어 먹고 얻어 드시고, 동네 옛날에는 공동수도가 있었어요. 서울에는. 여기도 뭐 그런 공동수도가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공동수도에서 김장을 하거든요. 그러면 김장하고 남은 배추 같은 거 가져가셔서 그걸로 김치 만들어 드시기도 하고, 그랬던 얘기를 그 당시만 해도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왜 목회를 하려고 하느냐고. 그래서 이제 그런 일이 있었는데 저희 아내도 목회하는 거를 좋아하지 않더라고요. 왜냐하면 사모가 될 생각을 꿈도 꾸지 않았으니까요. 그래서 그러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의 마음이 변하지 않더라고요. 저희 아내는 신학을 포기하면 결혼하겠다고 막 협박도 하고 그랬는데 마음이 변하지 않더라고요. 마음이. 그래서 결국에는 저희 장모님도 기도에 졌다고 그렇게 나중에 제가 들었습니다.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결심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 마음을 하나님이 주세요. 정말 그렇습니다. 그래서 확실한 마음을 가지고 흔들림이 없이 그렇게 나가게 되는 거죠. 다윗도 어떤 이유인지 모르지만 하나님 앞에 내가 찬양하겠습니다. 노래하겠습니다. 새벽을 깨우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하고 살아갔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가끔 얘기를 하는데 요즘 들어서 우리 신터미널에서 전도하는 집사님이 계시다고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저도 그 모습을 못 봤어요. 그냥 듣기만 하고 이렇게 볼 때마다 제가 물어봅니다. 전도 잘하고 계시냐고. 본인이 이제 가족 그 형제들한테 돈 걷어가지고 전도비, 마스크비 걷어가지고 뭐 거의 매일 나가서 터미널에서 전도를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것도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마음을 그냥 주신다고 그냥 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 마음이 속에서 일어날 때 결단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이런 마음을 주시네. 그러면서 그 마음이 생길 때 의지를 발휘하고 사탄 마귀가 그것을 방해하는 것을 물리치고 나갈 때 할 수 있는 거지 그냥 되는 것도 아닙니다. 지난번에 새롭게 목사님이 오셔가지고 이 코로나19에도 불구하고 전도해서 두 주에 걸쳐서 2명씩 4명이 등록했다는 말을 듣고 저는 사실은 그게 상당히 충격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이 전도는 할 수 없는 것, 또 코로나19 시대에는 해서는 안 되는 것, 이렇게 이해를 했는데 그런 모습을 보고 아니구나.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방법을 찾아서 할 수 있는 길을 찾아서 하는 것이지, 중단해서는 안 되는 것이구나. 그런 마음이 들어서 아무튼 제가 그때부터 계속해서 계속 전도에 대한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제도 이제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전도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전도 지원서를 만들어서 아마 이번 주에 나가게 될 겁니다. 교육자들도 전도하자. 일주일에 한 번씩은 전도하자. 또 중직자들, 장로님, 권사님, 안수 집사님들도 전도하자. 지원서로 해야 될지 아니면은 의무적으로 배정을 해서 전도를 하게 할지 제가 지금 기도 중에 있습니다. 전도해야 되는 거죠. 전도는 은사가 있어서 잘할 수도 있지만 은사가 아니더라도 전도하는 거죠. 신터미널 또 옛날 구터미널 그쪽에서 뭐 전도지 전달하는 건 쉽잖아요. 인사하면서 밝은 모습으로 전도지 전달하는 것, 전도는 그렇게 이제 시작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것도 결단입니다. 결단. 어느 순간 교회 결단이 있고 개인의 결단이 있는 것이죠. 11조나 헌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결단하는 거죠. 특별히 오늘 2절 말씀 보니까 새벽을 깨우리로다 이랬습니다. 새벽을 깨우는 것은 물론 새벽기도 의미도 있지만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죠. 첫 시간을. 우리 110편 말씀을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오늘 이 새벽을 깨우리로다라고 하는 이 말씀과 이 110편이 연결돼 있어서 제가 함께 읽기가 좀 편하더라고요. 나누기가. 우리 3절, 110편 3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절 다 같이 시작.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이 말이 쉬운 말씀 같지만 쉽지 않은 말씀입니다. 주의 권능의 날에, 이것은 원어로 보면 이해가 되는데요. 이것은 주님의 오실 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통치의 날. 근데 여기서 말하는 주님은 예수님을 말합니다. 이 110편은 예언시거든요. 이게 이제 마태복음 5장, 마태복음 22장 44절에 가면 이 말씀을 그대로 예수님께서 1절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예수님이 스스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주의 권능의 날은 예수님이 오시는 날이고 통치의 날입니다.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거룩하게 되고 예수님을 통해서 거룩하게 되고 의인, 칭의를 얻게 되고 그리고 성화된다 한다는 말입니다. 즐거이 헌신하니 자유의지를 발휘해서 그런 의미입니다. 의지적으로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여기 새벽은 새벽에입니다. 새벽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며 하니 새벽에, 이렇게 돼요. 새벽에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이슬 같은, 이슬은 하늘에서 내리는 선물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의미하죠. 새벽에 하나님의 복을 받은 하늘에서 내린 선물과도 같은 주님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청년들은 그냥 말 그대로 젊은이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영적 상태를 말하기도 합니다. 영적 상태로 이야기를 하면 새벽에 나오는 사람들이 청년이라는 거예요. 청년이 누구냐? 새벽에 나오는 사람들이 청년이라는 거죠. 한번 따라합시다. 새벽에 나오는 사람이 청년이다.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사람이 청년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여기 즐거이 헌신한다 되어 있는데 자발적으로 하라는 말합니다. 원어적인 의미로 보면 자발적으로 하나님 앞에 자유의지를 사용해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지요. 오늘 다윗이 결단했던 것처럼 이렇게 새벽에 나오는 것, 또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을 하는 모든 일들이 어느 순간 결단의 때가 필요하기도 하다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새벽에 나오는 것, 물론 하나님의 은혜이긴 하지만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결단의 마음을 주셔서 또 그 마음에 순종함으로 나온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이 새벽에 나와서 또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 앞에 드리는 사람들이 새벽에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 주의 백성, 거룩하게 되고 즐거이 헌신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이러한 모습을 평생 유지해서 하나님께 영광이요 우리의 삶에 있어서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간이 좀 됐지만 그래도 봐야 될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 12절 말씀 보겠습니다. 12절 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지만이 승리할 수 있다 하는 의미입니다. 사람의 구원은 헛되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사람이 필요 없다는 말이 아닙니다. 사람이 필요 없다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욱 온전히 근본적으로 의지해야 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사람과 사람이 힘을 모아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했던 일은 너무나 많습니다. 사도 바울 혼자서 사역한 게 아니라 사도 바울에게는 영적 동지가 있었습니다. 뵈뵈와 브리스길라와 수많은 이름들이 사도 바울의 동역자로 나옵니다. 모세에게는 아론과 훌이 있었고 여호수아와 갈렙이 있었습니다. 다윗에게는 30용사가 있었습니다. 이들은 서로에게 충성했습니다.
다윗도 30용사에게 충성했고 최선을 다했고 30용사도 다윗에게 충성했습니다. 그리고 서로에게 복이 됐습니다. 서로 각자 자신의 사명을 감당한 것이고 그에 따른 상급을 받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 3서 1장 8절에는 뭐라고 있냐면 함께 일하는 자, 함께 일하는 자. 교회 내에서 여러분 목사가 있고 또 장로님들이 계시고 또 그리고 권사님들, 안수집사님들 모든 성도들이 있지만 그분들은 각자의 사명을 맡아서 함께 일하는 거지요. 마치 시계가 돌아가듯이. 여러분 시계가 부속 하나로 돌아갑니까? 함께 모여서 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서로서로 사람과 사람이 교회 내에서 서로 협력하면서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의 구원은 헛되다는 말은 뭐냐면 사람이 필요 없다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욱 온전히 근본적으로 의지하면서 살아가야 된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제가 가끔 구피 이야기를 하죠. 아마 제 평생 이야기는 계속하게 될 겁니다. 열심히 물고기가 먹이를 찾아 다니지만 필요하죠. 여러분 얼마나 수고를 해야 됩니까? 물고기도 먹이를 찾아서 얻어먹기 위해서. 그러나 위에서 주셔야지만이, 주인이 위에서 줘야지만이 먹고 사는 겁니다. 우리가 열심을 내어서 의지를 다해서 할 일을 해야 되지요. 그러나 하나님이 주셔야 한다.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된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된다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마다 도와주셔서 승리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하나 더 보겠습니다. 13절 말씀인데요. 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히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들을 밟으실 자이심이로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마음을 정하고 새벽을 깨우고 하나님을 노래하고 찬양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승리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나가는 가운데 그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겁니다. 그게 여기 그렇게 되어 있죠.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히 행하리니, 용감히 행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대적을 밟으시고 승리하게 하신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하나님이 도와주시겠다고 계속해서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자비로 함께 하겠다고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이분을 의지하고 용감히 담대히 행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대로 주님께서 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오늘 하루도 평생토록 승리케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다윗이 결단한 말씀을 봅니다. 내가 노래하며 찬양하며 새벽을 깨우겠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히 행하겠다. 오직 하나님의 구원을 의지하면서 앞으로 나가겠다고 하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오늘도 하루 이 말씀 의지해서 살아가게 하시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나와서 또는 실시간으로 또 오직 주님의 말씀 따라 살기를 소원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시고 하늘로부터 지혜와 능력과 강건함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악한 영, 사탄 마귀, 병마들이 떠나가게 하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선이 되게 하시고 오히려 더 잘 되는 역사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주 앞에 나와 예배드리며 기도하며 찬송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지금부터 영원토록 순간순간마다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